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영탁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핫! 미스트롯이 탈락 후 윤태화가 밀라그로 계약 토론 중 영탁과 한솥밥, 영탁 소속사의 공식 발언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연예계 관계자의 소식통에 따르면 영탁 소속사 밀라그로가 미스트롯의 윤태화 참가자를 영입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윤태화와 밀라그로 측은 아직 계약 토론 중입니다. 윤태화는 미스트롯이 경연에서 가족 배경, 예술의 길 등 영탁과 가장 많이 공통점 가진 참가자입니다. 또한 영탁은 미스트롯이 심사위원으로 활동했을 때 윤태화의 가창력을 항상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영탁의 소속사 측은 확인하기 어렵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영탁에 대해 한 번도 찡그린 얼굴 본 적 없어. 김현아가 영탁을 극찬했습니다. 십팔 일 국민 코러스 김현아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광고계의 블루칩 영탁, 오마나 씨에프 재벌 등극하심 유기농즙 그런 광고인 것 같아요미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녹음실에서 만난 영탁과 김현아의 모습이 담겼습니다. 이어 김현아는 늘 모든 작업에 최선을 다하고 바쁜 스케줄 땀시 피곤할 킨디도 항상 밝고 유쾌하고 에너지 넘치는 친구입니다. 단 한 번도 찡그린 얼굴을 본 적이 없다는이라고 영탁을 극찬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또한 영탁 여심 흔드는 부드러운 미소 팬분들 사랑 가득 받았탁. 영탁이 셀카를 통해 근황을 공개했습니다. 뉴에라 프로젝트 측은 십 일 오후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 팬분들 사랑 가득 받아탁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이불 발매 기념 브이라이브를 무사히 마쳤습니다. 함께 해주 이번에 함께 공개된 사진에는 자신의 얼굴이 새겨진 이불을 비추며 셀카를 찍고 있는 영탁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무엇보다 영탁은 골든 재킷을 입고 부드러운 미소를 짓고 있어 보는 이들까지 기분 좋게 만들었습니다. 한편 영탁은 이날 오후 여섯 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신곡 이불을 발매했습니다. 이불은 고된 삶에 지친 사람들을 보듬고자 하는 영탁의 따뜻한 위로가 담긴 곡으로 영탁의 음악적 파트너인 지광민 작곡가가 함께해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